안녕하세요. 카리스마 K입니다. 요즘에는 컴퓨터만 있어도 음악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음악 작업용 맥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돈이 많아가지고 맥프로 최고 사양을 구입한다든지 어떤 맥북 프로를 최고 사양으로 구입한다면 이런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겠지만 중고로 구입하거나 이제 새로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라면 어떤 사양으로 맥을 구매해야 되는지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맥 스토어에 가시면 맥북, 맥북 에어, 맥북 프로, 그리고 아이맥, 맥 프로, 그리고 맥 미니까지 있습니다. 맥북과 맥북 에어는 추천하지 않고요. 그리고 맥 미니도 사실 올해 나온, 요번에 나온 거 말고는 그전 제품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맥북 프로나 아이맥, 맥 프로를 추천합니다. 사실 아이맥이나 맥 프로를 살 정도 된다면 보통은 사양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크게 사실 불편함이 없을 거예요. 그 정도 살 여력이 된다면. 근데 문제는 맥북 프로가 가장 고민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맥북 프로 기본형, 중급형, 고급형이 있는데 고급형 i7으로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연산 처리를 하는 CPU가 빨라야지 퍼포먼스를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quad-core i7 이상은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중고로 구매하신다면 2012년, 2013년 이후에 i7 고급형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맥북 프로의 하드디스크가 요즘에는 다 SSD가 나와요. 근데 SSD 중에서도 512를 추천합니다. 소프트웨어 악기뿐만 아니라 샘플들도 굉장히 용량이 커가지고 물론 또 외장 하드를 사면 되지만 컴퓨터를 사고 또 외장 하드를 또 사기엔 사실 부담스럽거든요. 게다가 어설픈 USB 외장 하드를 돌릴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느려서 쓰는데 불편합니다. 적어도 썬더볼트나 아니면은 SSD 외장 하드를 써야 되는데 사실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냥 차라리 510이나 1테라 정도 SSD를 가지고 있으면 굳이 물론 나중에는 필요하실 수도 있지만 처음에는 충분히 쓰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램입니다. 램은 캐시 메모리라고 그래서 한번 쫙 읽어들여서 빠르게 실행시키기도 하고 또 그 양에 따라 한번 불려드릴 수 있는 양이 결정되기 때문에 적어도 16기가, 요즘에는 32기가도 많이 쓰더라고요, 램을. 그래도 적어도 16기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8기가로 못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2012년 맥북 프로를 가지고 물론 퍼포먼스는 i7의 최고 CTO 버전이었어요. 근데 램이 8기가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막 freeze 해가면서 127트랙짜리까지 작업해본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불편해요. 음악하는데 그래픽카드가 중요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근데 그래픽카드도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요즘 음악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EQ나 미터 같은 거, 신디사이저까지도 바로바로 화면에 그래픽을 띄워줍니다. 그래픽카드가 못 따라오면 퍼포먼스를 잡아먹게 돼요. CPU 점유율을 잡아먹게 되니까 그래픽도 어느 정도 1기가, 2기가 이상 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종합해 보면 맥 프로, 아이맥, 그리고 맥북프로 중에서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연식은 2012년, 13년, 지금은 좀 이제 곧 2019년이 되니까 2013년 이후 버전, 그리고 CPU는 i7 이상. 처리 속도는 사실 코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하지만 적어도 i7, quad core i7 이상 되면 좋다는 점. 그리고 하드디스크는 512 SSD 이상, 그리고 램은 16기가 이상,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램 1기가, 2기가 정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 정보 좀 얘기할게요. 모니터를 TV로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TV로 쓰면 눈에 너무 안 좋아요. 픽셀이 너무 커가지고. 물론 요즘에는 좋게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모니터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모니터는 우리가 계속 쳐다보는 건데 사실 눈이 금방 피로해지거든요. 생각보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모니터가 안 좋으면. 그래서 모니터는 웬만하면 컴퓨터 모니터를 쓰시고요. 또 애플 모니터가 아니더라도 요즘에 좋은 모니터들이 많이 있으니까 모니터를 좀 좋은 걸 쓰셔서 오랜 작업을 하더라도 피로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러분 맥, 음악 작업용 맥 이렇게 한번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요? 중고라도 이 스펙으로 구입하시면 음악 작업하는데 무리가 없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